유튜브 어르신들 유하! 안녕하세요, 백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이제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조빌이죠. 굉장히 핫한 조빌인데 매물이 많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하기가 어렵고, 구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간 약간 그런 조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판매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구매하는 사람들이 필요할 때 5천만원, 막 6천만원 이렇게도 막 주고 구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3천만원에 올려놔도 은근히 잘 팔리는, 2,500만원에 올리면은 정말 잘 팔리는 바로 그 조빌입니다. 조빌 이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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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트톱입니다. 네, 조빌은 마스트톱이고요. 이 마톱 같은 경우에는 망원경이라는 아이템이 필요한 조빌인데, 일단 이 조빌을 만들려면은 일단 필요한 게 많아요. 필요한 게 많습니다. 우선은 망원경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목재 가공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강화 로프 있어야 되죠. 강화 로프가 특히 이제 어려운데, 왜냐면은 강화 로프를 만들려면은 여기로 가야 돼요. 황마랑 사이잘마 들고 카라카스 혹은 윌렘스타트 여기로 가야 되는데 가기 어렵잖아요, 솔직히. 먼 것도 먼 거고 저기 들어가서 이제 투자가 어느 정도 돼 있어야 됩니다. 예, 투자가 어느 정도 돼 있어야 되는데, 일단 레시피가 있어요. 예. 레시피가 따로 있습니다. 강화로프 레시피. 아, 그리고 사이잘 말을 구하기 위해선 저기를 가야 돼요. 맞다. 아, 순간 헷갈렸네요. 자, 사이잘 말을 구하려면 저기로 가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사이잘 말을 구한다고 하더라도 베라크루즈, 리우데자네이루로 가야 됩니다. 굉장히 귀찮은 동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망원경 일단은 구하기가 조금 어렵고요. 망원경 구하는 건 조금 어렵고, 사이잘마 구하는 거는 뭐 부캐 만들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부캐 만들어가지고 그 한 1억 정도 투자를 하면은 그냥 다 뚫리거든요. 1억 정도 투자를 하면 다 뚫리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뚫어서 움직이셔도 되고요.
저도 이제 이거 저번에 5천만 원에 살 뻔했죠. 예. 근데 다행히 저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가지고 있으셔가지고 넘어갔는데, 지금 현재 굉장히 가격이 좀 비쌉니다. 예. 지금 현재 가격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잠깐만요. 나 실수 하나 했다. 자, 이거 그냥 받아가요, 이거. 나 실수했어, 실수. 나 물건 넘겨준 거 깜빡했어. 네, 국가 개척지기 때문에 그 자국 사람 아니면 투자가 안 됩니다. 그래서 부캐를 만들어서 가야 돼요. 사이잘마를 구하려면은. 개인적으로 육매 먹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왜냐면 어차피 맵이 열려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배도 바꿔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사이잘마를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강화로프 레시피가 있어요. 이걸 구하신 다음에 강화로프를 만들고, 자, 황마 사이잘마, 자, 이걸로 강화로프를 만들고, 그 다음에 목재 가공 만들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 세 개를 하나로 합치면은 나옵니다. 마스트톱이. 참고로 이 마스트톱이 현재 이제 매물이 거의 씨가 말라가지고 만드는 사람도 거의 없어요. 만드는 사람도 거의 없고, 그래가지고 매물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마스트톱을 만들어서 갖다 팔면은 돈이 꽤 됩니다. 이럴 때 돈 벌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럴 때 마스트톱 10개만 만들어서 갖다 팔아도 5억이고, 뭐 싸게 팔아도 3억, 3억, 5억 이렇게 벌려면은 이럴 때를 노려가지고 싹싹싹싹 팔아줘야 돼요. 장사는 타이밍이지. 심지어 마스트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체 불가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올리기 전까지 한 5천만 원에서 꿀 빨다가 이제 누군가 이제 만들어 왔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랑 거의 비슷한 가격, 그 가격에 올려놓으면은 꿀 오지게 빨 수 있죠. 딱 보면서 조빌, 부족한 조빌 같은 경우에 특히 이런 스킬 붙이는 조빌 같은 경우에 또 많이 쓰거든요. 예. 그치, 망원경이 그렇게 자주 나오는 아이템은 아니다 보니까 이게 물가가 한 번에 쭉 떨어지진 않습니다. 물가가 한 번에 쭉 떨어지거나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안정적인 가격에 안정적으로 공급하면 안정적으로 돈을 벌 수 있다.
돈 버는데 진짜 이런 저런 방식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많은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망원경이 워낙 구하기가 어려운 친구다 보니까 망원경 구해다가 갖다 팔아도 돈인데 이거를 2차 가공까지 하면은 더 많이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사실 생산장사 중에서 제일 돈 많이 버는 게 조빌장사예요. 아, 타프타 제외. 생산 교역 말고 사람들한테 하는 이 장사. 장사 중에 가장 돈 많이 버는 게 조빌장사입니다. 조빌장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시청자분이 조빌장사로 이제 몇백억의 수익을 올려가지고 그때도 이제 돈을 뭘로 버세요? 물어봤을 때 이제 저는 조빌로 법니다. 약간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 다 잘 벌립니다. 돈이 잘 벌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시는 게 어떤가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리습의 상점 펴기가 만만치 않아서 본캐, 부캐 상점 열어놓고 밥 먹고 오시면 되죠. 본부캐 상점 열어놓고 밥 먹고 오면 되잖아. 참고로 이제 조빌 중에서 비싼 조빌들이 몇 개 있는데 정방용망, 이동망. 정방망 같은 경우에는, 정방망, 이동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매물이 한번 싹 사라지고 만드는 사람도 거의 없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독과점을 진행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엄청 벌었을 거야. 정방망 막 무슨 2천만 원에 올려놓고 판매하고 막 이동망도 2천만 원에 올려놓고 판매했는데, 근데 문제는 당시에 정방망 파는 사람이 그 사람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 정방망 막 저 또한 이제 그 사람 정방망 한 번 살 때 막 15개 막 20개 이렇게 사가니까 막 배 두 척 만들 때 배 한 척당 거의 막 정방망이 거의 못해도 한 8개 정도는 들어가니까 정방망 8개면은 3천만 원에 8개 얼마입니까? 아니 2천만 원에 8개 1억 6천이에요. 근데 저 혼자 이 1억 6천을 쓴 거예요, 거기서. 아마 그 사람 진짜 많이 벌었을 거야, 내가 봤을 땐. 근데 제가 이거를 초보자분들이 하면 진짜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항상. 항상 초보자분들이 하기 좋을 거라 생각해서 얘기를 하는데 언제나 초보자는 이걸 하지 않아. 나는 그게 너무너무 답답해. 나는 그게 너무너무 답답해.
진짜 돈 잘 벌리거든. 이거만 한 게 없어요. 이게 육매보다 쉬워. Two client 해가지고 이거 하면 되게 좋거든. 근데 이거 중수 유저들도 이거 웬만하면 진짜 해도 좋거든요? 되게 좋은데 중수 유저분들도 이거 할 생각을 아예 안 하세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정방망이라던가 이동망이라던가 다른 아이템들 그런 것들도 진짜 돈 되게 많이 많이 벌리거든요. 엄청 많이 벌리거든요, 진짜. 조빌상사 정말 좋은데 안 해. 이거 재료 전부 직접 만들어서 하는 거라서 재료값 얼마 안 듭니다. 거의 안 들어요. 지금 다 제작해갖고 가져온 거라서 제작 가격 0원입니다, 거의. 아, 목재 산 거 있구나. 목재 산 거. 아까 목재 그냥 꽁으로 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가격 좀 나간 거? 그거 외에는 나머지는 그냥 전부 다 꽁이에요. 제가 말하는 초보라는 게 어느 정도 기준이냐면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산 연성 말랭도 초보로 보거든요. 적어도 이제 말했잖아. 하루에 얼마? 하루에 10억 못 벌면 뉴비다. 하루에 10억 못 벌면 뉴비다. 제 지론입니다. 하루에 10억 못 벌면 뉴비예요. 그니까 벌 줄 몰라서 못 벌면, 그니까 벌 줄 아는데 귀찮아가지고 그거 말고 벌 줄은 아는데 그 귀차니즘에 찌들어가지고 그거 안 하는 거 말고, 벌 줄은 벌 줄 모르는데 이제 벌 줄 몰라서 10억을 못 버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남만도래가 있잖아요. 한 번 바짝 버는 거 말고.
자, 이렇게 해서 30개를 만들었고요. 뭐 개당 5천만원에 판다고 하면은 15억치. 개당 5천만원에 판매를 한다고 가정하에 15억치고, 그 다음에 이제 개당 3천만원에 판다고 하면은 이제 9억 정도 되겠네요. 10개 주세요. 자, 이거를 하면 좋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자, 돈을 좀 벌어가지고 선박 창고가 열려 있으신 분. 그러니까 40억 들여가지고 본캐 부캐 둘 다 선박 창고를 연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선박 창고까지 열어가지고 선박 창고까지 꽉꽉 채운 다음에 가져오면은 60개에다가 이제 기본 60개에 이 아이템 창수 한 40칸 정도 남으니까 60칸에다가 40칸에서 100칸, 100개 정도를 만들어 올 수 있는데, 100개를 만들게 되면은 이제 한 캐릭터당 100개, 두 번째 캐릭터 100개, 그러면 이제 정방욕망을 100개를 만들었다, 200개를 만들었다. 그러면 정방욕망 200개를 계산을 했을 때 이제 2천만 원으로 계산할게요. 2천만 원으로 계산을 하면은, 아니, 1,000만 원으로 계산할게요. 1,000만 원으로 계산을 하면은 한 캐릭당 20억, 캐릭터 두 개면 40억, 40억 정도를 벌 수 있고, 그리고 은근히 빨리 팔립니다. 장담컨대 본캐 부캐 두 개를 동시에 해가지고 필요한 조빌들 짱짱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캐릭터 안에 꽉 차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거 이제 관리만 해주면서 일주일만 판매를 해도 50억에서 100억까지 벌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이제 장사가 잘 됩니다. 이게 일주일에 100억이면은 할만합니다. 예. 자, 이거는 뒷이야기예요. 자, 여기서 정방욕망을 팔 때, 정방욕망 그런 이제 특수조비를 팔 때 여기 앉아가지고 1200만원에 파면은 잘 팔립니다. 근데 잘 안 팔릴 수도 있어요. 왜? 왜 why? 적어도 일주일은 장사를 해야 됩니다. 왜? 그래야 사람들 마인드에, 아, 이 위치에 1200만원짜리 정방망 상인이 있구나, 그거를 이제 머릿속에 박혀 들어가야 그때부터 이제 판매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단골이 생기기 시작하고, 단골이 생기기 시작하면은 돈이 더 벌리기 시작합니다. 왜?
아니, 다른 데보다는 싼 걸 써야 될 거 아니야. 다른 데 거보다 싼 걸 써야 내가 돈을 벌 거 아니야. 내가 돈을 좀 덜 쓸 거 아니야. 특히 이제 정방망 같은 경우에는 사실 10개를 1600만원에 10개를 산다고 해도 결국 4천만원밖에 손해를 안 봐요. 근데 이게 막상 그 사람의 심리라는 게 이 막상 해보잖아? 막상 해보면은 사실 10억짜리 쿨하게 쓰는 사람도 정방욕망 400만원 더 주는 게 더 아까워. 약간 그런 마인드가 있어. 왜냐면은 그 마인드가 어디서 나온 거냐? 어디서 파생된 거냐? 간단해요. 이거는 계속해서 꾸준하게 오랫동안 계속 써야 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많이 많이 써야 되는 아이템이고 앞으로도 계속 쓸 아이템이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면 크게 다가와요. 그걸 노려가지고 여기서 1200에 팔잖아? 1200에 팔면은 다른 사람도 가격을 내리든 아니면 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걸 사서 가서 이제 다 되팔든 어쨌든 그렇게 어떻게 되든 간에 나는 이득이란 얘기예요. 나는 이득이야. 왜? 되팔렘들이 와서 이걸 사 가지고 가면은 물건이 빨리 사라져서 좋고, 그 사람들이 안 하고 저 사람들이 이제 가격을 내리면은 이제 가격이 안정화되고, 가격이 안정화되면은 그때는 이제 또 다른 조빌들을 찾을 수 있어서 좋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디까지 손해보진 않아요. 일단 물건을 직접 다 구해서 만든다는 전제하에 절대 손해보지 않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조빌, 이동망, 정방욕망. 아, 이동망은 좀 별로다. 정방욕망 마스트톱, 얘네 두 개가 갑입니다. 그 중에서 정방욕망 진짜 좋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